안녕하십니까. 고박사TV 고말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예, 가을은 바람처럼 왔다가 바람처럼 떠나갔습니다. 어제 밤에 첫눈이 내렸어요. 바람소리가 막 심하게 나고 그러길래 자다가 일어나서 보니까 우리 정원에 하얗게 첫눈이 내렸어요. 어, 어린아이같이 그 눈을 보면서 굉장히 어, 그게 동심에 제가 좀 젖었죠. 그래 참 좋아요. 그래서 아침에 그리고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눈이 이제 길거리에는 눈이 녹고 그랬습니다. 예, 세월 잠깐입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마음은 애기 같은데 언제 나이를 이렇게 많이 먹었나 싶은 게 세월 잠깐 흐르는 거를 느꼈습니다. 또 한 달 전까지만 해도 모두 다 덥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제는 춥다고 겨울입니다. 또 조금 있으면은 또 봄이 오겠죠. 저는 이렇게 겨울이 온다는 것은 또 봄이 온다는 희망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사람은 어떠한 방향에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인생도 바뀌고 운명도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자체에서 나의 인생과 가치는 내가 만들고 갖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또 살아보면서 느낀 경험이 있어요. 절대로 되겠지는 없더라고요. 내 삶의 문제는 문제도 제가 냈고 답도 내가 풀어야 되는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되겠지는 없습니다. 어떠한 일이 닥쳤을 때는 되겠지보다는 내가 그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워야 된다고 저는 언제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요 꽃 이쁘죠? 요거 메리골드예요. 우리 정원에 많이 피었어요. 그런데 어제 이제 춥다고 해서 제가 메리골드를 조금 꺾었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많이 안 추웠나 봐요. 눈을 머금고 있는 꽃을 아침에 정원에 보면서 아 진짜 이래 꽃들의 생명에 대해서 제가 다시 또 한번 인생을 배워본답니다. 이제는 자꾸 생명이 길어진대요. 우리 나이 정도 돼서는 진짜 재수 없으면 백오십까지도 살 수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젊게 내 일을 가지고 멋지게 사는 삶을 한 팔십 아니면 백 살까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두 다 이제는 아유 내 나이가 육십이 넘고 내 나이가 어떤데 어떤데 나이 타령하지 마시고 내 일을 가지고 진취적으로 살아가는 게 참 좋을 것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또 인생에 살면서 굉장히 억울하고 힘들 때 있잖아요. 예, 억울하고 힘들 때. 그때 저는 어릴 때 우리 어머니 말씀을 제가 언제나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어머니 말씀을 굉장히 많이 인용을 하죠. 옛날 그 시대는 씨씨티비도 없고 하기 때문에 억울하게 당하는 사람이 많았어요.
소년들 영화를 보면서 상당히 제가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거기에 착한 애들을 범인으로 몰아서 경찰들도 그거 승진을 위해서 억울하게 누명을 덮어 씌워서 다시 또 그 설경구가 그거를 해서 범인을 잡아요. 그래 그걸 보면서 천벌은 받습니다. 저는 절대 천벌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그 천벌을 삼 대가 가지만 요즘 천벌은 그 바로 그 대에서 벌을 받습니다. 예. 옛날에 우리 어머니께서 이야기하셨어요. 억울한 일이 생기고 이렇게 할 때는 하늘이 내려다보고 땅이 쳐다본다고, 언젠가 천벌을 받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는 옛날 어른들의 말씀 기억나요. 그 참 억울한 일이 생겼을 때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걸 보면은 그거를 복수를 하기 위해서 자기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드라마나 영화니까 그렇죠. 그렇지만 실제로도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 옛날에 우리 엄마가 하신 말씀이 억울한 일이 있어도 내 삶만 열심히 잘 살면은 가려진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듯이 제가 살아보니까 그걸 느꼈어요. 저는 언제나 열심히 살죠. 열심히 살고 또 제가 제 스스로 내 인생은 내 것이니까 내가 행복해야 되니까 저는 언제나 긍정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전에 애들 아빠한테 연대보증을 서서 제가 어린 애들하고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죽을 고생을 하고 살면서 저의 젊었을 때 저의 인생은 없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제가 우리 멋쟁이 아들 하나 낳아서 진짜 아들 안 낳았으면 어떻게 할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아들이 있어서 엄청 행복합니다. 예, 그렇듯이. 그런데 그렇게 초라하게 그것도 내 돈을 다 떨어먹고 애하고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 예? 저한테 어제 요즘 제가 뭐 티비도 나오고 좀 모든 게 또 우리 아들도 반듯하고 모든 게 좀 그러니까 삼십 년 전에 그 이혼을 했는 내 인생을 망가뜨린 그 얼마나 생각만 해도 괘씸하고 살이 떨릴 정도였어요. 이 년 전부터 살살 제한테 전화를 하고 속죄하는 장문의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속죄하는 마음이 있다면 보상을 할 마음이 있는지요? 그러면서 제가 문자를 넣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서름이 길 필요가 없으니까 제 계좌번호로 제 돈을 입금을 하라고 그러니까 한 번 한 번도 보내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유 그런갑다 싶었어. 그랬더니만 작년 시월 달에 찾아왔더라고요.
감하고 포도학을 가져왔더라고요. 하도 기가 막혀서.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누군지 몰랐습니다. 몰라서 이렇게 보니까 손님인 줄 알고 어서 오세요 그러니까 웃더라고요. 그래 누군가 싶어 보여. 우리 아들 모습이 있어 보니까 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일일이 신고를 해서 쫓아보냈죠. 감히 어디라고 인간의 탈을 쓰고 양아치보다 못한 거 어디라고 찾아오냐고 이제 제가 문자를 넣었습니다. 한 번만 내 눈앞에 띄면은 일일이 신고해서 특단의 조치를 내릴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하더니 추석날 또 찾아왔어요. 그래서 내가 당장 나가라고 하고 나서 일일이 신고를 했습니다. 제가 하고 그 다음에 문자로 한 번만 전화를 하거나 문자를 하거나 내 눈앞에 얼씬거리면 특단의 조치를 할 거니까 명심하세요 이러니까 내가 죽을 고생해서 아들하고 우리 아들도 죽을 고생하고 그래서 이때까지 살아놓고 내 아들을 어? 아들한테 전화를 해달래요. 우리 애는 내보다 더 싫어합니다. 그리고 아빠에 대한 기억도 없고 크게 얼굴을 또 알아볼 일도 크게 없습니다. 하도 기가 막혀서 그래서 제가 일일이 신고해서 스토킹 잠정 조치를 내리고 검찰로 송치되었습니다. 다 억울하다고 해서 내 인생을 망치면서 복수할 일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살면은 살고 하면은 국가에서, 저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복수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설프게 내 에너지 조금 더 낭비하지 마시고 열심히 예, 내 인생을 위해서 공부하면서 열심히 내 인생을 가꿔가시는 분이 굉장히 저는 현명하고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모르는 걸 모른다고 하는 게 부끄러운 건 절대 아닙니다. 모르는 거를 아는 척 하는 게 그게 정말 부끄러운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제 인생을 제가 방송이나 글이나 유튜브에 제 인생을 저는 솔직하게 오픈을 다 합니다. 오픈을 하고 나서 그래서 살면 돼요. 옛날하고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옛날에, 옛날에 우리나라가 왜 못 살았습니까? 너무 말이나 하고 자기 잘 살려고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모르는 걸 모른다고 그러고 내가 또 살아온 삶을 내가 또 열심히 살았는 거는 부끄러운 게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응? 나의 삶을 솔직히 오픈하면서 내가 또 모르는 건 딴 사람 자문을 해서 답을 얻고 또 이렇게 저처럼 억울한 일이 있고 이럴 때는 또 국가의 힘을 빌려서 국가에서 복수해 주기를 바라고 이렇게 살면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이제 마음을 놓았어요. 아주 찾아온다는 그 자체가 저한테는 공포였는데 이제 공포가 저한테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억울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은 요즘 얼마나 좋습니까? 나라의 힘을 빌리고 해서 그 억울함을 당하지 않고 열심히 잘 살 수 있는 그 방법을 선택해야 됩니다. 네, 여러분 이제 겨울이에요. 첫눈도 내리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 다 이렇게 또 겨울, 겨울 계절마다 또 겨울은 또 행하니 그렇게 좀 춥고 이렇지만 저는 여름보다는 겨울을 더 좋아해요. 여름에는 막 너무 더운 게 싫어요. 여러분, 이제 겨울은 봄이 온다는 희망을 가지고 우리 멋진 삶 우리 같이 함께 하기로 해요. 고박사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 인생은 내가 주인공입니다. 여러분, 예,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